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업데이트를 하는 것 같습니다. 9월과 10월 거의 업데이트를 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통역사는 이제 9월과 10월이 좀 제일 바쁜 시즌입니다. 제가 바쁘다는 핑계로 업데이트를 좀 미룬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채널 접은 건 아니니까요. 이 영작 시리즈와 또 통역사 인터뷰 시리즈 앞으로 계속 업데이트를 할 거니까 구독 해지하지 마시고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번역 연습 들어가 보겠습니다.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첫 번째 문장입니다. 유럽 집행위원회가 미국 거대 기술 기업 애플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모든 휴대폰, 태블릿, 헤드폰용 공통 충전 포트 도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반발은 뭐 제일 쉬운 단어는 opposition이라는 표현이 있겠죠. 그리고 뭐 resistance 있겠고요. 뭐뭐에도 불구하고 뭐 in spite of가 자동으로 떠오르실 거예요. 여기서는 in the face of 표현도 한번 써주면 좋겠습니다. 번역은 이렇게 해 볼게요. The European Commission announced 또는 unveiled, 무엇을 발표하다라는 표현이죠. A plan to introduce, 도입합니다. Introduce a common charging port. 공통된 충전 포트니까 common 쓸 수 있고요. 다른 형용사로 universal도 가능하겠습니다. For all mobile phones, tablets and headphones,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the resistance of US tech giant Apple. 거대 기술 기업들은 이제 tech giant라는 표현을 쓰죠. 애플 당연히 대표적인 거대 기술 기업이겠죠. 우리나라도 삼성을 the tech giant of Korea 삼성 할 수 있습니다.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두 번째 문장입니다. EU 집행위원회는 전 브랜드 공용 충전기는 소비자에게 혜택을 주고 전자 폐기물을 줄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EU 집행위원회는 앞에 The European Commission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반복을 하기 싫잖아요. 그러면 The Commission 할 수 있습니다. Said that a charger for all brands, 모든 브랜드용 공용 충전기는 would benefit consumers 하고 나서 전자 폐기물을 줄일 것, 이것을 help를 넣어줍니다. Help reduce e-waste. 전자 폐기물은 e-waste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말의 전자 폐기물을 줄일 것이기 때문에 굳이 help가 필요 없을 것처럼 보입니다. reduce e-waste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help를 넣어주느냐. 영어에서 이렇게 help를 넣어주는 상황은 보통 이렇습니다. 공용 충전기를 도입을 해서 당연히 전자 폐기물이 줄어들 거예요. 그런데 공용 충전기 하나만으로 줄어드는 건 아니죠. 공용 충전기 때문에 전자 폐기물을 줄이는데 어느 정도 도움을 받지 않습니까? 그럼 그 앞에 help를 좀 넣어가지고 공용 충전기도 이것을 줄이는데 어느 정도 뭐 기여하는 부분이 있구나, 어느 정도 자기가 뭐 작은 뭐 역할이나마 하는 부분이 있구나 라면 help를 넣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세 번째 문장 볼까요? EU는 이 결정이 유럽 소비자들에게 연간 2억 5천만 유로를 아껴줄 것으로 예상합니다. 자, the EU estimates. 저는 이제 예상을 estimate로 한번 써봤어요. 뭐 expect나 anticipate보다는 숫자와 관련된 예상을 할 때는 estimate를 많이 씁니다. That the decision will save European consumers 250 million euros per year 라고 했는데 지금 사형식 문장을 제가 썼어요. Save 간목, European consumers 직목 250 million euros per year. 보통 일반 뭐 다른 분들은 이렇게 하셨을 거예요. Will save 250 million euros for European consumers 또는 to European consumers 하셨을 건데 그럼 영어가 더 어색해질 뿐더러 좀 더 길어지잖아요. save는 대표적으로 사형식 동사니까 이렇게 쓰면 제일 뭐 간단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Loving is devotion. Ooh, that sugar.
네 번째 문장입니다. 이 계획은 현재 안드로이드 폰에 사용되는 USB-C 포트를 전기기에 강제합니다. 자, 강제한다가 좀 걸립니다. 어떻게 넘어가면 좋을까요? 번역 한번 볼까요? This plan will impose, 부과하는 거죠. The adoption of USB-C port. C port인데 어떤 C port입니까? Currently used by Android models on all devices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강제한다가 진짜 뭐 힘으로 강제한다기보다는 이런 규정을 부과하는 거니까 동사 impose가 적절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
다섯 번째 문장이죠. 라이트닝 케이블을 사용하는 애플 기기들은 EU에서 판매되는 기기에 USB-C 포트를 탑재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애플 기기들이 주어가 되겠네요. Apple's devices. Device를 또 다른 단어로 어떻게 쓸 수 있죠? gadgets라는 단어를 쓸 수가 있죠. Gadgets which come with. 자, come with 표현 참 좋죠. Come with lightning cable. Lightning cable을 이렇게 넣어주나 봐요. Must feature. 탑재를 feature라고 한번 해봤습니다. Feature USB-C port on its devices to be sold. To be라는 to 부정사를 씀으로써 이제 앞으로 판매될 기기에는 다 이것을 탑재해야 된다라는 뉘앙스를 살려줍니다. To be sold in the EU market 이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겠네요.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여섯 번째 문장 볼까요? 이 법이 발효되면 2년간 전환 기간을 두게 되며 이때 제조업체들은 기기를 공용 표준에 맞게 전환시켜야 합니다. 자, 전환 기간은 제일 쉽게는 transitional period 할 수 있습니다. 또 비슷한 표현으로 grace period라 있어요. 유예 기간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또 뭐 probation period도 있는데 probation period는 좀 형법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는 grace period 또는 transitional period가 가장 적절하겠습니다. 자, 법이 발효되다라는 표현 한번 좀 정리를 한번 해보죠.
뭐 법이니까 a law enters into force 표현 하나 있고요. 또 a law is enforced 또 쓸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표현으로는요, the law takes effect 할 수 있죠. 또 뭐 the law goes into effect가 있습니다. 이 모두 다 어떤 법이 발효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중 아무거나 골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 법이 발효되면 if보다는 저는 once를 가지고 시작을 할게요. Once this law is enforced, manufacturers will be granted, 자, a 2-year transitional period. Transitional period 대신에 뭐 쓸 수 있었습니까? Grace period 할 수 있죠. Grace period before they redesign 또는 before they switch their devices for 또는 to new universal charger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7번 2018년 휴대폰과 함께 판매된 충전기의 절반은 USB micro B 커넥터를 장착했다. 우리말에서 앞에도 장착이 나오고 또 지금 장착이 나옵니다. 영어는 우리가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다양한 표현을 쓰는 게 중요합니다. 뭐 그런 것들이 반드시 영어의 원칙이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얼마나 상황에 맞는 다양한 표현을 써주는가가 다른 사람이 여러분들의 영어를 봤을 때 이 사람이 영어 내공이 좀 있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배경이 됩니다. 번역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Half the chargers sold with mobile phones in 2018 had, 제일 쉬운 단어가 had입니다. 그 다음 came with 또 쓸 수 있죠. came with 또는 featured 쓸 수 있습니다. USB micro B connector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오늘 오랜만에 시사영작으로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거의 한 달 만에 이렇게 새로 촬영하고 있으니까 예전에 어떻게 했지라는 생각이 막 들면서 좀 약간 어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앞으로 계속해서 더 좋은 컨텐츠로 더 자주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